안녕하세요. 맘스 잉글리시 표현사전 작가 헬렌입니다. 오늘은 양말 뒤집어 벗지 말라고 했지. 이것을 영어로 어떻게 얘기하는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저희 맘스 잉글리시 표현사전의 섹션 1, 우리 가족 하루 일과 Daily Routine 표현이죠. 그 중에 14번째 시간 점심에 하는 말입니다. 오늘의 표현은요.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왔을 때, 하원했을 때, 그때 오자마자 하는 그런 표현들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첫 표현은요. Change into something comfortable. 즉, comfortable은 뭔가 편안한 건데 편안한 걸로 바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옷을 이제 갈아입으란 얘기죠. 뭔가 편한 걸로 갈아입어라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이가 What should I wear, Mom? 그래서 뭔가 정해주지 않으면 물어보죠. 그래서 뭘로 입어야 돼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그러다가 아이가 근데 저 이거 입을래요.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찾는 옷이 있어요. 아이가 맨날 찾는 옷. 근데 그 맨날 빨아야 되는 옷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거는 it is washing 하면은 지금 뭐 세탁기에 꼭 돌아가고 있지 않더라도 그거 빨려고 내놨어. Get some other clothes. 다른 옷 입자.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예, 빨려고 내놨을 때 it is washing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but I want to wear this. 근데 저 이거 입고 싶어요. 원래 맨날 입고 싶은 옷이 있잖아요. 예. 저희가 4과에서 옷 갈아입는 아침에 옷 입는 표현 배웠는데 그때는 이 원피스 입을래요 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기억하시나요? 네네. I want, 그쵸? This dress 했었어요. 그때는 이제 원피스였기 때문에 여자아이였고요. 예. 자, 그리고 이번에 그 아래는 I told you, 저희 1과에서 배웠던 표현 나왔습니다. I told you not to take off your socks inside out 이렇게 나왔어요. I told you는 엄마가 말했지? 막 이런 표현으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예, I told you not to랑 같이 잘 오죠. Not to take off. 벗지 말라고 했지? 저 어떻게 양말을 네, 뒤집어서 벗지 말라고 했지죠. 그래서 inside out은 뜻이 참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사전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여기에서 있는 표현은 그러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안이 밖으로 나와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네. 그리고 I'm trying, but it isn't working well. 그래서 아, 노력은 하는데요. 하지만 그게 잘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변명할 때 할 수 있는 좋은 표현이죠. 아, 그러려고 했는데 근데 잘 안 되네요. 그 다음에 you have sweat a lot. 아, 너 땀이 많이 났네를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아이들 보통 학교 때, 하원 때 거의 쩔어 있잖아요. 예. <laughs> 그리고 it was too hot and humid today. 그래서 아이가 아, 너무 덥고 습했어요 라고 하는데요. Humid는 이제 예, 엄청 습할 때 보통 저희가 이제 건조한 나라에 있다가 우리나라나 아니면 이렇게 동남아 같이 예, 그런 공항에 딱 내렸을 때 그때 훅 떠오르는 바로 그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you might as well. 네, 오늘의 중요한 표현이죠. You might as well take a shower. 네, 그래서 Might as well은 뭐뭐 하는 편이 낫겠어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아, 샤워하는 게 낫겠어. 이제 씻겨야죠, 아이들. 이 might as well은 이번 과에선 저희가 패턴으로 다루고 있어요. 59페이지예요. 그래서 might as well 자체가 이거 자체가 완벽한 문장으로 쓰이거든요. 뭐 그래, 그러는 게 좋겠어. 예, 이렇게 그냥 많이 쓰여요. 그리고 그 외에도 책에 있는 표현을 뭐 한숨 자는 게 낫겠어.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낫겠어. 지금 하는 게 낫겠어. 네가 직접 하는 게 낫겠어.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이 표현들을 꼭 입에 붙여두세요. 네. 마지막 문장은요. Wash your hands with soap. 그래서 비누로 깨끗하게 씻으란 얘기죠. 비누로 씻으란 얘기죠. 아이들 그냥 물에 손을 넣었다 빼기만 할 때가 <laughs> 너무 많아서요. 그래서 저희가 친절하게 59페이지의 아래 팁으로 손 씻는 법을 5단계를 자세히 영어로 설명해 드렸어요. 근데 이걸 다 외우시긴 조금 힘드실 테니까 그냥 59페이지 책을 펼치시고 네, 그 화장실 옆에 앉으셔서 number 1부터 읽으시면 돼요. 1이 뭐 Wash your hands with water. 뭐 그다음에 2번 뭐 거품을 낸다. 3번 뭐 20초간 문지른다. 4번 헹군다. 5번 뭐 말린다. 이렇게 등등 돼 있는데 이거를 그냥 애 너무 이걸 다 외우려고 하시지 말고 읽어주세요. 몇 번 읽다 보면 아이들이 그 instruction대로 하는 거 되게 재밌어 할 거예요. 제가 이것을 많이 경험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희 독자님들이 심지어는 뭐 아이들한테 빨래 개기도 제가 시켜봤거든요. 근데 그 instruction 주면서 빨래 개고 이러는데 애들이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네, 저희 팁 보시면서 손 씻기 직접 해보시길 꼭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의 문장은 대체적으로 평이하긴 한데요. 아주 쉬운 기본 동사를 정확하게 쓰는가, 그리고 전치사 몇 가지를 정확하게 쓰는가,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100% 바로 하실 것 같습니다. 다시 그러면 이제 빈칸으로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뭔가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어라. 갈아입는 거는 뭐예요? 바꿔야죠. 자, 바꾸는 거 어떻게 하셨죠? 네. Change into 하셨나요? Change into something comfortable. 예. 그다음 what should I wear, mom? 하고 뭐, 그 엄마 저 이거 입을게요 했을 때 그거는 빨래하려고 내놨어. 어떻게 하셨죠? 쉬운 기본 동사였죠? It is washing이었어요. 네. 근데 그 다음 게 더 생각이 안 나실 수 있어요. 더 쉬운 동사인데요. 다른 옷 입자인데 다른 옷 가져와. 어떻게 하셨죠? 이럴 땐 항상 쓰는 동사. 네. Get으로 하시면 되죠. 네. Get some other clothes. 자, but I want to wear this. 하지만 그건 빨아야 되는 거고요. <laughs> 그 다음에 I told you not은 바로 나오실 거예요. Not to take off your socks 하고 어떻게 해요? 뒤집어서 inside out. 네. 이거는 뭐 아이나 아빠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저가 노력은 하는데요. 해보긴 하는데요. 잘 안 돼요. 이거는 I'm trying이죠. But it isn't working well. 네. 자, 다 아시는 단어들이에요. 지금 그 조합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저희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땀이 많이 났네. 땀. 네, you have sweat a lot. 그렇게 하시면 되죠. It was too, 자, 덥고 습한 건 항상 따라옵니다. Too, 네, hot and humid예요. Humid 대신에 약간 이렇게 우리가 막 되게 뭐랄까? 찝찝하다고 해야 되나? 찐득찐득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막 영어로는 sticky하다고 하거든요. 예, 막 끈적이고 막 이러는 거예요. sticky하다는 말도 하기도 해요. 네. 정글 같은 데 가면 진짜 sticky 하겠죠. 그 다음에 you might as well 이었어요. 네. Take a shower. 그 다음에 wash your hands with soap. 자, 이제는 그러면 저희가 full sentence 발화 연습으로 가시겠습니다. 조금 연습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timeline 참조하셔서 복습 한 번만 더 하고 오세요. 자, 편안한 옷을 갈아입어, 갈아입어, 바꿔죠. 바꿔. Change 다음에 뭐 나오셨죠? 네. Change into something comfortable 이렇게 하셨죠? 엄마 뭐 입을까요? 이 정도는 저희 이제 맘스 독자님들 다 하시더라고요. What should I wear, mom? 네. 그리고 그건 빨 거야. 내놨어. 어떻게 하시죠? It is. 네. It is washing. 그쵸? 그리고 다른 옷 입자. Get some other clothes. 네. 이렇게 해야죠. 그래도 이거 입을래요 라고 말하는 애가 꼭 있어요. 저희 집에. <laughs> But으로 시작하셔야죠. 네. But I want to wear this. 네. 그 다음에 양말 뒤집어 벗지 말라고 엄마가 말했지. 엄마가 말했지로 시작하세요. 네. I로. 벗는 게 또 가끔 생각이 안 나실 수가 있어요. Take로 하시죠. 네. 그러면은 완성해 보세요. I told you not to take off your socks inside out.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갈게요. 그렇게 하긴 하려는데 이게 기억나시죠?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자, I'm trying, but it isn't working well. 네, 이렇게 하시죠? 너 땀 많이 났네. You, 네, 혹시 you have a로 하셨나요? 아니죠? 네, uncountable 하고요. You have sweat a lot. A lot 뒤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오늘 너무 덥고 습했어요. 그러면 it으로 시작하셨죠? 네, today로 시작하시면 안 되고 it로 시작하셔서 today로 끝내주세요.
혹시 it is too hot and humid today 하셨나요? 오늘은 그렇다. 뭐 오늘의 날씨의 상태를 얘기할 수 있는데 아이가 경험한 걸 얘기하고 있으니까 it was가 더 자연스럽겠죠? It was too hot and humid today. 그리고 샤워하는 게 좋겠다. 너 샤워하는 게 좋겠다. You, 여기서는 저희가 오늘 배운 패턴을 이용해서요. should 같은 거 말고요. had better 말고요. 네, 세 글자. 네. You might as well take a shower. 그렇게 했죠. 네. 자, 비누로 깨끗하게 씻어라. 비누로만 기억하시면 되죠. 손 씻어라는 나오실 거예요. 네, wash your hands with soap. 아이고, 네, 죄송합니다. <laughs> 두 번 넘겼어요. 자, 그렇다면은 잘하셨고요. 이제 엄마랑 아이랑 바로 오늘 연습하시고 미리 상황 설정으로 연습하시고 내일은 손 씻을 때 아니면 양말 벗을 때 그런 상황에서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자, 오늘의 표현은요. Change into something comfortable. 이거는 낮에 하셔도 되고 밤에 하셔도 되니까 빨리 갈아입어. 잘 때, 자기 전에도 괜찮죠. 네. 그랬더니 아이가 What should I wear, Mom? 꼭 물어보죠. 근데 또 어떤 경우는 I want to wear this. 저 이거 입을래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아이한테 두 가지 표현 다 알려주시고, 네. 이제 꼭 상황적으로 한번 이거를 진정성이 있는 상황에서 해보시는 것과 그렇다라고 가정하는 건 좀 달라요. 예, 그래서 상황적 진정성을 <laughs> 기반으로 네, 실제로 몸을 움직이시면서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진짜 더, 예, 뭐죠? 각인이 되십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 이제 다음 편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열심히 공부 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